빨간색에 강한 요렇게 냥코 국선장이랑 용사고양이 요렇게 뽑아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이제 좀 있으면 나올 텐데 나왔다. 우와. 안녕하십니까, 서인 덩덩이옵니다. 오오오. <laughs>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냥코 대전쟁이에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지금 통솔력이 반이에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제 요거 깼는데요. 또 아쉽게도 이제 녹화가 안 돼서 못 보여드렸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로데오 나이트에서는 누가 나오냐면은 이제 맴매 선생님 스승이 나와요. 무섭습니다. 근데 요거 공략은 이제 일고양이를 이제 엄청나게 많이 올려야 되는 게 공략이에요. 그래서 저 건물은 절대 때리면 안 됩니다. 저거 건물 때리면은 바로 맴매 선생님 스승이 동동이 이 자식 감히 맴매를 때렸어 라면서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무조건 이제 일고양이만 엄청나게 올려주시면은 이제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요렇게 고양이 벽만 요렇게 계속 뽑아주시면 됩니다. 제 이제 돼지 나와도 별로 신경 쓰시지 마시고요. 계속 그냥 고양이 벽만 계속 뽑아주세요. 일고양이 만렙 찍는 거에 최대한 초점을 잡으시면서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세익스피망이 이제 빨간색 맴매인데요. 약간 이제 쌍둥이 형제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 이제 스승이래요. 아니, 스승님이 왜 맴매랑 똑같이 생겼을까요? 일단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멧돼지가 등장했는데 이제 레벨 8 max 찍었잖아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직도 더 참아야 됩니다. 13,000원 다 모아야 돼요. 그래서 무트를 뽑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마음대로 착착착착 이렇게 뽑아주시면 됩니다. 요 공략은 이제 제가 볼 때 왜 먹히냐면은 이 멧돼지가 공격력이 그렇게 이제 높은 게 아니라서 이 고양이 벽이 잘 버티니까 이 공략이 먹히는 것 같아요. 저번에 이제 전장의 크리스마스에서는 고양이 벽이 한 방에 one kill이 나서 저를 무척이나 당혹스럽게 했는데요. 요렇게 이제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좀 있으면 이제 13,000원 다 모았죠? 이제 조금만 조금만 기다리면은 바로 이제 무트 뽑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때가 왔다. 때가 왔다. 때가 왔습니다. 지금 이제 요거 발사 고양이 대포도 지금 아껴두고 있죠. 와, 좀 있으면은 이제 13,000원이에요. 무트를 뽑으면서 바로 한번 반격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슬슬 뽑아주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다 뽑으세요. 그냥 돈 다 쓰시면은 됩니다. 요렇게 좋습니다. 아시람파시람까지 등장했고요. 아니, 이건 진짜 보면 볼수록 흰수염인데 진짜 흰수염이에요. <laughs> 가보도록 합시다. 돌격 가자. 가자 얘들아. 그동안 모았잖아. 참았잖아. 가보는 거야.
지금 이제 대군단이 출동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빨리 가자 아시란파시라나 가봅시다. 이제 도착했는데 와, 진짜 조금 때리자마자 바로 나오죠? 진짜 금방금방 나와요. 일단은 지금 돈 모아서 발키리 한번 뽑아준 다음에 요거 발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빨간색 적들이 많이 나오는 스테이지예요. 그래서 빨간색 적들에게 강한 유닛들을 이제 배치해 주시면은 더 좋습니다. 근데 저는 왜 각성기랑 고양이 드래곤을 가져왔냐면요, 얘네들로도 이제 깰 수 있다, 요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가보도록 합시다. 지금 그냥 이제 일고양이 max니까 계속 뽑아주시면 됩니다. 오, 지금 이제 뭐야, 에어린 죽었네요. 하지만 이제 계속 뽑아주면 결국에 이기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한번 이겨봤기 때문에 이긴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저번에도 이제 에어린이 죽었거든요. 근데 무트는 죽으면 안 돼요. 무트 죽으면은 좀 타격이 큰 것 같더라고요. 무트는 일단 이렇게 몸빵을 많이 만들어서 열심히 살리셔야 합니다. 지금 보셨죠? 방금 마크. 저게 이제 아시란파시란 능력이래요. 와, 이동 속도를 이제 거의 느리게 하는 그런 이제 아시란파시란의 능력이고요. 지금 또 멈췄죠? 대박, 대박, 대박. 와, 저도 이제 매직캐, 강력한 매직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잡아버렸습니다. 깔끔하죠? 와, 이제 요거 로데오 나이트 이제 저도 처음에 이제 그냥 막 했을 때는 잘 못 깼거든요. 근데 요런 공략으로 깨시면은 충분히 깨실 수 있습니다. 깔끔하죠? 아, 이거를 이제 저번에 이제 녹화를 했는데 이게 하나도 안 돼가지고 <laughs> 혼자 놀아버렸습니다. 요거 아시란파시란이 이제 냥코에서 사거리가 제일 기대요. 그러면 나중에 사거리 싸움하면은 대박이긴 하겠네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부터 튀어나오는 좀비한테는 좀 약하다고 합니다. 와, 여기도 이제 요렇게 클리어를 했네요. 깔끔합니다. 짜잔, 요렇게 한 번 더 깨봤습니다. 그 다음 이제 바로 가볼 텐데요. 지금 이제 통솔력이 반이라 거의 안 달아요. 와, 근데 참치 해역부터 장난 아니래요. 진짜 장난 아니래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시작부터 야옹마가 나왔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빨간색의 강한 애들 좀 데리고 올 걸 그랬네. 일단은 지금 이제 돈을 좀 모아주면서 일고양이 한번 올려줘 볼게요. 요렇게 한번 아까랑 비슷한 전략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근데 이제 끝까지는 못 올릴 것 같고요. 왜냐하면은 야옹마가 좀 있으면 도착하잖아요.
오, 야옹마! 오, 범위 공격이라 상당하네. 지금 빨간색의 강한 애들을 주로 뽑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한 번만 더 레벨 6까지만 일고양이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바로 4,500원 모아서 무트 한번 뽑아줘 볼게요. 무서워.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스피드가 느려서 기지에 도착할 때까지 조금 시간이 걸린다. 좋습니다. 요렇게 사리의 멍뭉이까지 등장했습니다. 오, 야옹마 근데 범위 공격인가? 빵. 맞네. 두 명이 같이 죽네요. 일단은 무트 요렇게 소환했고요. 이제부터 계속 빨간색 애들 많이 뽑아줘 볼게요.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탈 고양이 한번 뽑아주시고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의 강한 애를 많이 한번 뽑아줘 볼게요. 뭐야 근데 쟤. 어허, 지금 이제 무트를 한 대 때렸네요. 발키리 이렇게 뽑아주시고요. 몸빵 애들을 좀 많이 뽑아야겠다. 계속 쉬지 않고 한번 뽑아줘 볼게요. 몸빵 애들을 이렇게 뽑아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발사 요거 한번 해주시고 좀 뒤로 좀 밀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제 조금 낫습니다. 지금 울슐에 아시람 파시람 빼고 다 출동을 했는데, 아, 얘는 뒤로 밀릴 생각을 안 하네. 이거 무트 죽을 것 같은데요 이러다가. 아, 좀 죽어버렸네. 어떡하지? 아, 지금 젠느를 안 데려왔네. 젠느를 왜 안 데려왔어? <laughs> 일단 아시람 파시람까지 뽑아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젠느를 왜 안 데려왔지? 젠느 안 데려온 게 이제 패착인데, 오, 한 번 밀었다 뒤로. 이제 아하, 발키리까지 죽었고요. 일단은 계속 한번 뽑아줘 볼게요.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몸빵 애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아시람 파시람 능력 좋습니다. 계속 한번 뽑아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러다가 이제 울슐의 에어린까지 죽을 것 같은데요. 제가 범위가 좀 있네. 그래가지고 오, 상당합니다. 아, 좀 죽어라. <laughs> 왜 이렇게 안 죽냐 얘. 죽었나? 아, 그냥 뒤로 밀었네. 저렇게 뒤로 밀리면은 죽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일단 에어린이 지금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젠느를 괜히 안 데려왔다. 젠느 데려왔어야 됐는데, 아하, 일단은 지금 이제 잘 가고 있는데요. 에어린 죽으면은 딜 안 나올 것 같죠? 죽었네. 일단 요거 발사는 아직까지는 안 해줘도 되나? 발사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아이고, 안 죽네. 지금 쿨타임이 에어린이랑 발키리, 죽었네. 아하하, 요렇게 이겨버렸습니다. 아하, 깔끔해요. 이겼네. 근데 오, 좀 무서웠어요. 범위 공격이라 애들이 한번 맞으면은 푹푹 달아서 이제 조금 무서웠는데 요렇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깔끔하네요. 근데 여기 이제 레전드 스토리가 진짜 어렵대요. 중간 보스가 장난 아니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클리어했고요. 일단 젠느를 다시 이렇게 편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그리고 이거 아시란파시란 레벨 올리라고 해서 어제 이거 올렸어요. 아 어떡해. <laughs> 근데 또 올리지 말라는 분도 많네요. 근데 이미 올렸으니까 어쩔 수 없고요. 지난 일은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지금 이제 빨간색 적에 강한 애들을 다 한번 제가 데려와 볼게요. 일단은 레어에 가서 오랜만에 이제 젠느는 일단 무조건 와야 되고요. 젠느 일로 오셈. 아이고 왜 안돼. 젠느 일로 오셈. 그 다음에 오랜만에 쿡선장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쿡선장이 이제 빨간색 적을 뒤로 밀어버린대요. 여기 설명 보시면은 이제 요거 있잖아요. 날려버린다. 그래서 뒤쪽으로 한번 쭉쭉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마검사도 있는데 마검사는 이번에는 한번 안 껴보고 해볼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지금 이제 좀 있으면 통솔력 2분의 1이 끝나기 때문에 빨리 한번 가볼게요. 가봅시다. 짜란짠짠짠. 와, 근데 통솔력 반이니까 진짜 괜찮네요. 엄청 좋네. 와, 이건 뭐 시작부터 스승님이야. 스승님은 무조건 이제 무트를 뽑아줘야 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탱이랑 돈 모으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방식으로 가볼게요. 탱이 한번 얼마나 버틸 수 있나 한번 봅시다. 못 버티면은 근데 이 방법 쓰면은 바로 망하니까 한번 얼마나 버틸 수 있나 한번 봅시다. 제가 볼 때는 진짜 이 방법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까 그 이제 세익스피망에서 썼던 방법이지만 이제 계속 레전드, 아 이거 안 돼요. 이거 무조건 하면 안 됩니다. 아 이거 망했잖아. <laughs> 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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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일단은 계속 한번 뽑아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유닛까지. 무트 바로 뽑아주시고요. 탱애들 요렇게. 와, 스승님이 2명이나 나왔어. 발사해. 어어어어. 와, 이거 무섭구만. 일단은 탱 계속 뽑아주도록 합시다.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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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계속 뽑아. 무트가 공격을 못하네 이거. 빵야 뻥. 좋습니다. 일단은 지금 탱 계속 뽑아주고 있고요. 에어린까지 이렇게 뽑아줬습니다. 와, 아 이거 무트 죽었네. 어떡하지 이거? 와, 지금 이제 계속 계속 오고 있고요. 스승 2명이 이거 압박인데요 이거?
일단 발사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뒤로 좀 가라. 발키리랑 메탈 고양이 계속 뽑아줘 볼게요. 일단은 스승님이 좀 죽어야지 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시란파시란까지 바로 뽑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4,500원 모아볼게요. 됐다. 계속 뽑아. 와, 됐다. 스승님 2명만 죽으면은 이제 좀 할만해요. 일고양이 계속 만렙 찍어줬고요. 아, 이러면은 이겼다. 이러면은 전세 역전이다. 와, 스승님이 조금 이제 까다로웠는데 이길 수 있었어요. 저 하마는 이제 별거 아니에요. 하마는 별거 아니다. 오, 근데 아시란파시란 이거 느리게 하는 거 매즈캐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힘으로만 승부하는 게 아니라 매즈로 이제 승부해가지고 이렇게 느리게 만들어 버리니까 오, 쓸만한 것 같습니다. 와, 이제 상대방 성체력이 무슨 22만이야? 엄청 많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빨간색 저기 안 나왔네요. 그래서 야옹쿡선장이랑 얘네들 괜히 데려왔네. 그래도 뭐 어쨌든 이겼다. 요렇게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빠람빰빰 빠람빰빰빰 빰빰빰빰빰. 와, 이겼습니다. 지금 이제 그 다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지금 이제 통술력 좀 있으면 끝나서 빨리빨리 가는 거예요. 블루오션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도 한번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무슨 캥거루가 나와. 얘 버티나? 이거 두두리랑 캥거루가 나오는데요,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얘네들 이제 뭉치면은 바로 죽기 때문에 젠느를 일단 써야 될 것 같아요. 무트까지는 못 버틸 것 같습니다. 무트까지 가려면은 시간 너무 많이 걸려요. 그래서 난리 납니다. 일단은 젠느로 이렇게 공격을 해줘 볼게요. 아, 이러다가 성체력 달겠다. 이거 어떡하지? 와, 이거 뭐야 얘네들. <laughs> 와, 일단 좀 죽어라. 죽지를 않네. 죽었네. 일단 죽었고요. 와, 이것도 무트까지 기다려가지고 돈 모았으면은 진짜 털렸겠다. 무트 뽑아줬습니다. 바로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스테이지가 이제 두두리랑 얘네들 계속 나오네요. 뭐야 얘네들? 와, 뭉쳐있어요. 거의 엄청 셉니다. 빨리빨리 잡아야 되겠네요. 이거 시간 끌리면은 얘네들 뭉쳐가지고 나중에는 절대로 못 깰 것 같습니다. 두두리가요, 보스 형식이 아니라 계속 나와요. 그래서 빨리빨리 요렇게 쉬지 않고 뽑아줘야 될 것 같네요. 와, 지금 보이시죠? 뭐 한 번에 5마리 나온 거예요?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 <laughs> 와, 빨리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뽑아줘 볼게요. 와, 젠느 엄청나게 쌓아야지 이길 수 있겠네. 와, 강하다 강하다. 계속 이렇게 뽑아주도록 합시다. 지금 이제 좀 있으면은 무트 한 번 더 뽑아주죠. 오, 이제 안 나오나? 오, 이제 안 나오나?
오, 또 나올 것 같은데? 또 나올 것 같죠? 와, 또 나오네. <laughs> 와, 두드리가 무한으로 나와요. 계속 뽑아줘야 됩니다. 와, 냥코 쿡선장 가자. 얘는 원래 빨간 적에 강한 애인데 지금 이제 어쩔 수 없이 빨리 뽑아야 되니까 그래도 뽑아야죠. 도움이 되니까. 일단은 이제 요렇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다음이 이제 샤이보어라는 중간 보스래요. 걔가 어마어마하게 세다고 합니다. 와, 방금 이제 세익스피망을 잡고 왔기 때문에 이길 수 있을지, 와, 과연 얼마나 강할지 한번 봅시다. 그 다음 보스 바로 가보도록 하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르파초 바다. 네, 여기서는 이제 빨간 적에 강한 애들을 많이 뽑아야 된대요. 그래서 이제 냥코 쿡선장을 데려왔죠. 일단은 좀 무서워가지고 중간 보스가 나오는 걸 알기 때문에 일고양이를 주로 한번 올려줘 볼게요. 오, 여기도 똑같이 건물 안 때리면은 안 나오나 봅니다. 그러면은 이 방식으로 계속 해가지고 일고양이 만렙 찍으면 되지. 일고양이 요렇게 한번 만렙 찍어 볼게요. 오, 근데 좀 못 버티네 얘네들. <laughs> 아이, 못 버티네. 버텨야지 이게 먹히는데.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젠느로 가야 될 것 같네요. 젠느 뽑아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느가 있어야지 좀 전진이 될 것 같아요. 가보도록 합시다. 아, 근데 너무 이제 밀어붙이지 말고 살짝 밸런스 조절을 하면서 이렇게 일고양이를 만렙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요게 딱 괜찮네. 밸런스 조절 좋습니다. 됐다. 만렙 찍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이제 샤이보어가 상대방 건물을 때리지 않으면 안 나오나 봐요. 그러면은 아까 방식으로 이렇게 돈 모아줘야지. 지금 이제 하마 또 나오고 있고요. 요렇게 탱커만 살짝살짝씩 뽑아주고 있습니다. 와, 젠느 2명밖에 안 뽑았는데 지금 요렇게 밀어버리고 있어요. 돈을 이제 다 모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돈을 13,000원 다 모아서 영웅들 다 뽑아줬어요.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마 샤이보어가 나올 텐데 빨간색에 강한 요렇게 냥코 쿡선장이랑 용사고양이 요렇게 뽑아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이제 좀 있으면 나올 텐데 나왔다. 우와우. 와, 얘가 이제 거의 파워가 세익스피망이랑 비슷하대요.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근데 세익스피망이랑 똑같은 방식으로 하니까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일단 요거 바로 발사해 주시고요. 뒤로 좀 밀려라. 가보도록 합시다. 지금 이제 냥코 쿡선장이 있는데 뒤로 못 미네? 오, 밀었다 밀었다. 오, 지금 넉백된 거 보이시죠? 저거 아마 냥코 쿡선장이 뒤로 밀어서 저렇게 밀리는 거일 거예요. 와, 대박. 좋네.
와, 뒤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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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요거 이길 것 같죠? 딱 분위기가 보니까 제가 볼 때 질 것 같진 않습니다. 계속 이렇게 뒤로 밀어버리니까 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밀어 밀어. 와, 쿡선장 괜찮은데요? 와, 이렇게 계속 밀어버리고 있습니다. 발키리 뽑아주시고요. 무트가 몇 방 더 때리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방금 삑사리 난 것 같죠, 무트? 일단은 지금 계속 뽑아주고 있습니다. 밑에 애들은 다 쿨타임이네. 이렇게 뽑아주죠. 와, 더 이상 출격할 수 없습니다. 요거 떴다. 그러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제 상대방까지 왔고, 와, 요렇게 이겼네. 헤헤. 와, 냥코 쿡선장 참 괜찮은 것 같네요. 와, 뒤로 이제 넉백 계속 해버리니까 지금 이제 샤이보가 정신을 못 차리네. 와, 요렇게 이겨버렸습니다. 깔끔하네요. 짜잔. 승리를 거둬버렸다.